이 대표가 보수 지지층의 주장에 일부 동의하는 태도를 보인 것은 윤석열 정권의 비상계엄 사태의 심각성을 부각하는 동시에 보수층 끌어안기를 시도함 위함이다 생각한다. 요거를 오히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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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뛰어넘어서 어제 이재명, 어? 어제 이재명이 정규재와의 이 인터뷰에서 태블릿 피씨를 얘기를 한 게 나는 뭐 그냥 지나가다가 한 말인 줄 알았는데, 매불쇼 나갔을 때 지나가다가 그 비명계 짓밟았다 끝장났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죠. 정규재하고 인터뷰한다 그러면은 정규재한테 질의서를 안 받았을 리가 없죠. 정규재를 어떻게 믿고. 매불쇼야 지 졸개들이니까 어? 편하게 했다가 거의 이제 지 속마음 나와가지고 끝난 건데, 정규재라는 인간을 어떻게 믿고, 정규재한테 아마 다 받았을 겁니다, 질문은. 그러니까 박근혜 문제가 나온다는 거 알고 들어간 거야. 알고 들어간 거. 알고 들어가서 <clears throat> 태블릿 조작은 뭐 거의 조작이 거의 맞다고 수준으로 질렀고, 그래서 이게 어제 그걸 지르고 와서 뭐 당내에서 삼선 의원들이 너무 위험하지 않냐 그랬더니 이재명이 태블릿 조작됐다고 얘기하는 당내 사람들이 너무 많다. 최소한 김승원이고 그 사람들을 당원이라고 <laughs> 표현할지 모르겠지만은 이재명한테 직접 얘기한 사람이 내가 알고만 있어도 손혜원 씨하고 송영길 있는데, 송영길, 손혜원이 지금 민주당에 없어도 이재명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의 말을 그냥 쉽게 들을 정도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재명의 중대법대 후배인 안진걸. 안진걸 이 책, 이 책 들고 가가지고 조작 맞다고 떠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게 그냥 가볍게 넘길 만한 사안은 아니다. 더군다나 자기의 법률 최측근인 김승원 간사가 이게 맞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거를 계속 주장을 하더라고. 그래서 주장을 해서 어떻게 나왔더니 뉴스원에서 나는 이거는 기사를 뉴스원이 기획했다는 게 아니라 우리 이재명 쪽이 기획해가지고 넘겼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이런 스타일의 기사는. 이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어가는 거야. 어? 이 정규재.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규재가 박근혜 문제를 거론하고 이재명이 야, 이 박근혜는 억울하게 당한 게 있는 것 같다. 이걸 처음부터 기획하고 이거를 퍼뜨리려고 해서 이 뉴스원 기사도 미리 준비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기사가 너무 치밀하거든. 하루 만에 나, 나왔다고 보기에는 기사가 너무 치밀하거든. 그럼 이거는 지금 정규재하고 이제 이 이재명 얘기인데, 진보 진영에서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는 민감한 사안이다. 자꾸 민감하게 봐서 그렇죠. 그냥 진실이냐 거짓이냐 요것만 따지면 민감하지 않아. 왜 민감하냐? 자꾸 사기치고 잔머리 쓰니까 민감한 거지. 야, 조작됐다. 조작했어. 누가 했어? 한동훈이 했어? 그럼 잡으면 되고, 윤석열이 했어? 그럼 잡으면 되지. 왜 민감해? 이 대표가 보수 지지층의 주장에 일부 동의하는 태도를 보인 것은 윤석열 정권의 비상계엄 사태의 심각성을 부각하는 동시에 보수층 끌어안기를 시도함 위함이다 생각한다. 요거를 오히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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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뛰어넘어서 한마디로 윤석열과 박근혜를 갈라치겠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누구를 갈라치기 한다 그러면 굉장히 안 좋게 받아들이는데, 만약에 내가 이쪽 진영에 요구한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너희들 박근혜 탄핵 전체를 다 볼 거 없이 일단 니네들이 봐야 될 거는 뇌물죄가 무죄다. 박근혜 십 원 한 장 안 먹었는데 어떻게 유죄가 나오냐. 십 원 한 장 먹은 게 없는데. 정유라가 독일에서 삼성마이 빌려 탄 게 어떻게 박근혜가 뇌물 먹은 거냐. 박근혜는 정유라가 어딘지도 몰랐는데. 그거하고 태블릿 조작이거든요. 요 두 개를 가지고 일단 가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윤석열을 지지하지 하든 지지하지 않든 난 뭐 다른 놈들한테는 얘기 안 할게. 예를 들면은 박근혜 탄핵을 찬성한 강신업 같은 놈한테는 내가 요구 안 해. 근데 팔 년 동안 계속 박근혜 탄핵은 잘못했다 얘기한 보수는 박근혜가 뇌물 안 먹었네요? 윤석열이든 한동훈이든 태블릿 조작했네요? 그런 말을 이재명이 하면 이재명에 대한 지지 여부와 관계없이 그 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야. 네. 우린 박근혜가 억울하게 당한 거를 널리 알려야 되는데 그걸 누구한테 알려야 됩니까? 탄핵을 찬성한 사람한테 알려야 되는데 이재명이 그 스피커 해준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하라고 계속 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정규재가 지금 변절자 배신자가 돼 있는데 나도 변절자 배신자로 봐요. 어떻게 이재명을 지지하냐. 근데 만약에 정규재가 이재명 입을 틀어쥐고 끊임없이 박근혜에 대한 뇌물죄가 억울하게 당한 거고 태블릿 조작당했다는 말을 하게 한다면 내가 매불쇼에 나간 거와 유사하게 정규재의 행위는 정당성이 있는 거죠. 근데 어제 정규재는 굉장히 이상하게 얘기를 하대. 내가 <clears throat> 이재명 얘기를 태블릿 피씨로 받아치니까 정규재는 그건 태블릿 피씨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러는데, 아니 이재명이 얘기한 건데 당신이 그거 왜 끼어듭니까? 이재명과 나와 김승원 간의 관계 얘기야 어제 얘기는. 당신이 그걸 뭘 안다고 그걸 아니라 그래. 그러니까 정규재는 오히려 이 태블릿 조작을 막으려는 게 아닌가? 아, 조심해 정규재 당신. 자, 비상계엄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면서 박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비교적 자유로워진 데다 검찰 권력의 정점으로 상징되는 윤 대통령이 국정농단 사태를 수사하던 검사였다는 점에서 보수 친구와의 연결고리를 형성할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거 하려고 그러면 빨리 했어야죠. 빨리 했어야죠. 어, 그래서 지난해 팔월 달에 김영철 검사 청문회 때 태블릿 조작 들고 갔었어야지. 늦어도 너무 늦었어요. 난 늦어서 지금 해도 이재명은 별로 얻을 것도 없다 생각하는데, 우리는 정치꾼들이 얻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실의 파일을 키워야죠. 진실의 파일을. 그래서 이재명의 입을 통해서 민주당의 스피커를 통해서 박근혜가 불법으로 당한 거가 알려주면 되는 거야. 알려주면. 알려주면 되면 우리는 그거를 무효시키면 되는 거예요.
윤 대통령에 대해 이건 민주당 친명계, 이 친명계 인사가 아마 뉴스원과 이 기사를 만들었을 거라고 보는데 우리가 잘 몰랐지만 나쁜 사람이다. 근데 윤 대통령이 경제공동체 개념으로 박 전 대통령에게 뇌물죄를 넣은 게 아니냐. 음? 그냥 이건 경제공동체, 이것, 이것도 하여튼 뭐 내가 전해 듣기는 한동훈이라 그래요. 이것도. 이거 윤석열은 이런 식으로 개념을 못 짜는 사람이라는 거야. 이것도 한동훈이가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최순실 딸이 독일에서 삼성말을 탄 게 왜 박근혜가 먹은 뇌물이냐? 박근혜와 최순실은 한 통장을 쓰는 부부보다 더 가까운 경제공동체다. 이, 이 논리거든요. 근데 박근혜와 최순실은 평생 같은 통장을 쓴 적이 없어요. 멀쩡히 다른 사람을 놓고 최순실이가 먹은 건 박근혜 네가 다 먹은 거야. 이렇게 만든 게 윤석열 한동훈 특검제 사 팀인데, 하여튼 이것도 보수층이 저한테 얘기하는 거는 한동훈이가 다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한동훈을 체포하고 봐야 돼. 한동훈 체포해서 조리를 틀면 나오겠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와 헌법의 원칙에 동의하는 사람은 다 통합해야 한다. 박근혜도 그렇다고 한다면 함께 할 수 있는 것. 박근혜와 함께 하기 전에 하여튼 박근혜 뇌물죄 누명 벗기고 태블릿 조작 잡고 요 두 개 안 하면 의미 없습니다. 아무리 나, 나불거려도. 이언주도 나와가지고 어, 박근혜 억울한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수사를 누가 했냐? 윤석열 검사가 했지 않냐? 음? 정치적 승패다. 근데 탄핵도 따지고 보면은 그 당시 새누리당이 먼저 시작을 했고, 어, 김무성이 권성동이 먼저 했지. 막 제일 먼저 입을 떠든 놈은 안철수지만 어쨌든 그 당시 탄핵을 끝까지 밀어붙여서 관철시킨 놈들은 김무성이하고 권성동이지. 유승민도 아니야. 유승민은 그냥 표만 던졌을 뿐이고 이걸 조직적으로 탄핵을 밀어붙이고 탄핵안을 조작해서 막 헌재와 들추간 놈은 김무성이 권성동입니다. 어? 근데 내가 오늘 이언주한테도 내가 이걸 텔레그램 보내줬는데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이언주 당신은 보수에 있었지 않냐? 그러면은 태블릿 조작됐다. 뇌물죄 조작했다. 이거 다시 들여다보자. 그리고 실제 기자회견도 하고 그렇게 가야지. 이렇게 어? 찔끔찔끔 툭툭 건드려서는 아무 효과 없습니다. 아무 효과 없어요. 이재명 지금 시간이 얼마 남았다고. 송영길 대표가 저한테 편지 돌아왔는데 송영길 대표 석방되자마자 태블릿 진실폭탄 그냥 다 치고 나가겠다고 지금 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까지는 송영길 대표는 태블릿이 조작됐고 박근혜 탄핵은 정당하다고 생각했는데 박근혜 탄핵이 어떤 식으로 왔는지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좌파에서. 아니, 좌파뿐이 아니라 보수도 몰라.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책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난 송 대표도 이 책을 보고 태블릿 조작을 확신했듯이 제 책을 보면 과거에 박근혜 탄핵을 뭐라 생각했던, 아 이거 잘못됐구나. 심지어 윤석열 탄핵도 송 대표가 제 책을 보면 아 이거 잘못됐구나.
우리가 좌든 우든 잘못된 건 잘못된 거고 조작한 건 조작한 겁니다. 이거를 인정해야지만 좌우가 협력할 수 있지. 똑같은 걸 놓고 좌하고 우하고 답이 달라. 어? 일 더하기 일이 좌에서는 삼이고 우에서는 사야. 이래가지고 무슨 국민통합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그런 역할을 송영길 대표가 해줘야 되는 거죠. 이준석? 국힘 이번에 집권 못하면 내가 정당 해산 심판 걸 거. 근데 국힘이랑 무슨 관계가 있길래? 어? 국힘은 해산시켜야 된다는 건 나도 동의하는데 네가 뭔데? <laughs> 국힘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데? 근데 계속 이런 식으로 자꾸 정당 해산 해산 얘기 나오면요, 결국에는 조기 총선 갑니다. 어. 지금 서로가 서로 해산시킨다고 떠들고 있거든? 그럼 국민 입장에서 야, 다 해산해. 다 해산하고 다시 해봐. 그럼 이준석이도 이제 조기 총선 들어가면은 영원한 정계 은퇴죠. 영원한 정계 은퇴죠. 누구? 어, 이쪽 지역은 아무래도 민주당 쪽에서, 어, 민주당 쪽에서 정말 한번 큰 꿈 있는 사람은 이준석 지역구 출마해서 이번에 이준석 목 날리고 한번 딱 앉아보세요. 어, 괜찮을 겁니다. 어, 나도 도와주러 갈 테니까. 그래서 우리가 좌우를 떠나서 정말 나쁜 놈들은 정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이준석 한동훈이야, 내가 볼 때. 이 두 놈만큼은 정리해야 되는 거야.